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 하셔서 이 예배를 성령으로 성령으로 역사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믿음 안에서 함께 모여 주님께 예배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함께 하셔서 우리 모든 자들 삶의 모든 문제 감당하여 주시옵시고 저들 나름 심령 속에 넘치는 평강과 기쁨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하나님 아버지 천국의 소망을 두고 기쁨으로 달려가는 축복의 귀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우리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주요 우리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눈이 열리게 하시고 예배를 돕는 모든 손길들 주님 축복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만이 찬란하게 빛나는 복되고 귀한 예배 될 수 있도록 우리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그저 왔다 그저 가는 자들 한 사람도 없도록 주의 성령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시고 우리 하나님 찬양과 경배를 주님 기쁨으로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시종 온전히 주께 부탁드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 받들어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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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우리 신앙 하나님께 고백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을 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로다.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옆 사람과 만나서 반갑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찬송 한 곡 드리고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찬송 한 곡 드리겠습니다.
이백삼십삼 장이요.
이백삼십삼 장.
한 번만
예, 예.
밤 저기 열두 시 이십 분까지 오라 그랬어.
황무지가 장미꽃같이 피는 것을 볼 때에 구속함에 노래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 아멘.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 아멘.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그의 영광 볼 때에 모든 괴로움 잊어버리 아멘 아멘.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 아멘 아멘. 마른 땅에 샘물 터지고 사막에 물 흐를 때 기쁨으로 찬송 거룩한 길 다니 아멘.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 아멘. 거기 악한 짐승 없으니 두려울 것 없겠네. 기쁨으로 노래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죄인 거기 죄인 전혀 없으니 거룩한 자뿐이라. 주가 주신 면류관 쓰고 거룩한 길 다니 아멘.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아멘, 아멘. 근데 이 천국은 우리가 찬송한 것처럼 바로 그러한 곳입니다. 천국은. 자, 우리 하나님 주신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 자, 제가 하나님 말씀 대표해서 봉독해드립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그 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그러므로 십칠 절? 예. 우리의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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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늘은 제목을 못 준비해왔어요.
저 저거 하셨잖아요.
<laughs> 그래, 그래. 자, 오늘 말씀의 제목 우리 한번 어, 그래.
아, 말씀의 제목을 수화로 연습을 못했다고요?
못했어요, 못했어요. <laughs> 자, 지금, 지금, 지금 그래. 죽어도, 아, 죽어도 어. 천국, 천국이, 천국, 천국에
들어갈 믿음이 있습니까?
갈 믿음이 있습니까? 어. 그래, 지금 죽어도 우리 천국에 갈, 천국에 갈 우리 믿음이 있습니까? 아멘, 아멘. 아유, 박수, 박수, 박수. 야, 최고네, 최고네. 그죠? 그래요. 음, 최고입니다, 최고입니다. 우리 여러분들 예수를 믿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 목적들이 나름대로 있을 거예요. 병 고침받고 부자가 되고 자녀들이 이 땅에 잘 되고, 근데 여러 가지 여러분들 소원 가지고 하나님께로 나옵니다. 그러나, 그러나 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을 통하여 근데 우리를 예수 믿는 궁극적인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우리 영혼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 나라 천국에 가기 위해서 이렇게 예수를 믿는 거라는 겁니다. 설령 부자가 되지 못하고 병 고침 받지 못하고 이 땅에서도 우리가 정말 여러분들 좀 하찮은 삶을 살더라도 오늘 예수 믿는 이유는 단 한 가지, 죽은 뒤의 세상, 영원한 세상이 있다는 겁니다.
아멘.
근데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그럽니다. 죽으면 그만이지. 죽으면 그만이지. 죽으면 그만이 아니라 죽은 뒤에 우리 영혼이 가는 영원한 세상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은 오늘 믿고 내일 죽어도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아름다운 나라, 영원한 나라에서 영생 복락을 누릴 것이지만, 예수를 믿지 않고 죽는 자들, 예수를 믿지 않고 죽는 자들 가는 나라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지옥, 그곳에서 죽고 싶어도 죽지를 못한다는 겁니다. 오늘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 만약에 앞에 있는 상화평 목사가 앞으로 몇 년 더 살지 혹시 아십니까?
모르죠.
모르죠, 그죠? 제가 만약에 이십 년을 더 살 것 같다면은 아마 저 지금 어쩌면은 목사를 안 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저 하고 싶은 것, 먹고 싶은 것 다 먹고 하고 싶은 것 다 하고 내 멋대로 살다가 아마 힘들 그냥 나중에 한 오 년 정도 남겨놓고 그때부터 열심히 회개하면서 금식하고 기도하고, 그러다 죽을 날 딱 되면은 아이고 예수님 나 좀 데려가 주세요 하고 이렇게 천국 갈 건데, 전도서 삼 장을 통하여 여러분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시종을 알지 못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태어날 때 순서가 있습니다. 먼저 태어난 사람이 있고 늦게 태어난 사람이 있지만 죽을 때는 순서가 없다는 겁니다. 죽을 때는 순서가 없다는 겁니다. 어쩌면은, 어쩌면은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우리에게, 우리에게 주어진 마지막 예배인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저는 실제로 목회를 하면서 그런 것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저희 일본에 있을 때 중국집에 가서 짜장면을 막 먹고 있는데 마음이 여러분들 자꾸 끌려요. 주방에 누군가가 있을 것 같아요. 주방에. 가니까 여러분들 젊은 주방장 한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야기했습니다. 예수 믿어야 천국 갑니다. 느닷없이 여러분들 그냥 주방에서 일하는 사람에게 예수 믿어야 천국 간다 그랬는데, 근데 그러면 제가 그분에게 오라 그랬어요. 교회에 오라 그랬습니다. 그 저녁에 여러분들 우리 기도회를 하는데 이분이 설마 설마 그랬는데 또 온 거예요. 와가지고 성령도 받지 못했고 교회라고는 한 번도 제대로 나와본 적이 없는 사람이니까 우리가 막 방언으로 기도하고 있는데 이 사람은 그냥 멀뚱히 눈만 멀뚱멀뚱멀뚱 뜨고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의 감동이 되어 가서 또 물어봤습니다. 참 사람이 착했던 것 같아요. 그죠? 성령 받으시겠느냐고. 방언으로 기도하기 원하시면 성령 받으시겠냐 그러니까 또 이 사람이 또 받겠대요. 그래가지고 성도들이 모여가지고 그 사람 머리에 손을 제가 얹고 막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거 뭐 진짜 이제 뭐 꾸다는 보리자루가 거의 돌 같아요. 돌 같은데 그냥 입을 꾹 다물고 있는데 옆에 가서 여러분들이 기도를 하는데 담배 냄새가 그냥 풀풀풀 나요 그냥. 그래서 막 아무리 기도를 해도 아무리 기도해도 이 사람이 입이 하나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이걸 그만둘까 말까 제가 막 고심을 하다가 불을 끄놓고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불 끄놓고 기도하는데 여기 눈에 눈물방울이 한 방울이 딱 맺혀 있는 거예요. 요게 진주처럼 희미한 불빛에 반짝반짝거리는데, 아이고, 이 사람이 마음에 뭔가 근데 저기 저 이게 있구나, 무슨 변화가 있구나, 마음이 열리구나 싶어가지고 용기를 얻어가지고 계속 기도했습니다. 계속 기도했는데 세상에나 오 분도 지나지 않아가지고 그냥 대성통곡을 하는데 대성통곡을 하면서 막 울어대는 거예요. 울면서 여러분들 방언이 터져가지고 월랄랄랄랄랄 월라스칼라바디아 월라스칼라바디아 막 기도하고 막. 근데 그래가지고 얼마나 그날 기쁜지, 할렐루야, 당신 이제 성령 받았다고, 당신 이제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고, 이제 열심히 교회 다니자고 그렇게 힘들 보냈습니다. 그 약속을 하고 보냈는데 며칠 뒤에 주일이 돼가지고 그 여러분들 주방장을 교회에 모시고 오려고 기쁜 마음으로 갔는데 이 사람이 여러분들 그, 그 식당이 없어요. 물어보니까 그날 여러분들 성령 세례 받고 나서 그 이튿날인가 저기 나가노라는 곳에서 멀리 일본의 먼 지방에서 돈을 한국 돈으로 주방장 월급을 오십만 원을 더 준다 그래가지고 그냥 그 길로 가버렸다는 거예요. 얼마나 우리 마음이 서운한지. 아니 여러분들이 저기 닭도, 닭 쫓던 게 뭐 지붕 쳐다보는 길 얼마나 마음이 서운한지 그랬는데, 그래도 한편으로는 우리가 마음의 위안이 됐던 거는 생전에 교회 한번 못 나온 사람이 교회 와서 성령 받고 회개하고 예수 믿기로 작정하고 근데 떠났으니까 그게 위안이 된 거예요. 한 보름도 지나지 못해서 보름도 지나지 못해서 거기 일본의 나가노라는 곳 멀리 있는 지방에서 경찰이 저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아무개 아무개 아느냐고. 아, 근데 가만 보니까 들어본 이름 그때 그래서 가만 생각을 돌려서 아, 안다고 그러니까 그 사람이 죽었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죽었나 하면 주방에서 저보다 나이도 어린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그때 나이가 서른여섯 살인가 했는데 저보다 나이가 어린 삼십 간 넘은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밥을 푸다가 주방에서 밥을 푸다가 턱 쓰러졌는데 그 길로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들이 저기 그 화장한 거 수습해가지고 한국의 가족들 연락해서 한국으로 떠나보낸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우리 시종을 알지 못하는 인생, 오늘 어쩌면은 우리에게 주어진 마지막 예배가 될 수도 있는데, 오늘 여러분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진실로 내 지금 죽어도 지금 죽어도 천국에 갈 믿음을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로 말미암지 않고는 우리 가고 싶은 저 나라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목사님, 제가 <clears throat> 착하게 살았는데요. 제가 선한 일을 참 많이 했는데요. 내가 목사했는데요. <clears throat> 내가 전도사했는데요. 이런 여러분들이 핑계거리 하나님 앞에는 여러분들이 저 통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누구든지 누구든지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시인해야지. 또 여러분들 그 믿음을 <clears throat> 우리 속에 지키고 있어야지 죽은 뒤에 영원한 천국에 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근데 가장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우리 주신 가장 큰 선물은 믿음 가지고 천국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받을 자격이 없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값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을 인하여 우리에게 구원이라는 선물을 주셨는데,
아멘.
세상 살아가다 보니까 이 믿음이 우리 속에서 점점점 사라지는 거예요. 시편 구십 편을 보면은 시편 구십 편을 보면은 시편 구십 편에 시편 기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인생이 칠십이요, 칠십. 여기 아마 칠십 넘으신 분들 있을 거예요.
거의 다.
거의 다 그렇죠, 그죠? 여기는 뭐 이제 육십이고, 우리 인생이 칠십이요.
네.
강건하면은 팔십이라도, 여기 팔십이 넘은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아마, 그죠?
네, 팔십.
있죠, 그죠?
있죠.
우리 인생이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연수의 자랑은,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 땅에서 아무리 큰 부자라도 백만장자 백가지 걱정, 천만장자 천가지 걱정, 염려 걱정 근심 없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목사라도 전도사라도 마음속에 염려 걱정 근심이 있고, 또 여러분들 이야기하는 것처럼 오늘 성경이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 그 사람은 후패해진다는 거예요. 후패해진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상화평 목사가 처음부터 머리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숱이 없는 줄 천천만만해요. 저도 옛날에 머리 숱도 많았고 젊었을 때는 어우 여러분들이 저기 어우 잘생겼다 소리 들었는데 나이가 드니까 머리도 빠지고 여러분들 이것도 굽어지고 살도 찌고 늙어지더라는 게 이게 여러분들 인생의 법칙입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나이가 들고, 근데 이렇게 나이가 들더라도 낙심하지 않는 것은 질병이 찾아오고 여러분들 우리 속에 염려 걱정심이 찾아와도 우리가 낙심하지 않는 것은 여러분들 우리의 속사람, 우리의 영혼이 천국 갈 때가 가까워 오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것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들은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강하고 담대함으로 기쁨으로 죽음의 때를 맞이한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 앞에는 이 상화평 목사가 옷을 입고 있어요. 이렇게 옷을. 근데 이 옷이 옷걸이에 걸려 있으면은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그 옷을 보고 어? 여기 상화평 목사님이 계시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옷 속에 있는 제 몸뚱아리를 보고 사람들이 흔히들 오, 상화평 목사님이다, 상화평 목사님인데 엄격하게 말씀드리면은 이 껍데기 그 사람이 우리 인생의 본질이 아니고 우리 인간의 본질이 아니고 이 속에 있는 속사람 영혼이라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그 영혼이 영혼이 영혼을 살아있기 때문에 이 땅에서도 우리 육체를 비려 입고 살고, 살고 있는 거예요. 옷을 입듯이. 그런데 언젠가는 이 육신의 장막이 무너질 날이 있는데 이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고 우리 속에 있는 영혼은 천국과 지옥으로 갈리는데 예수를 믿는 자는 천국이요 믿지 않는 자는 지옥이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럽니다. 그런 법이 어디 있느냐고. 이 법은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이 정하신 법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법이에요. 이거를 피해갈 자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 젊은 사람들은 젊은 사람들은 여러분들이 그냥 이 껍데기 흙으로 돌아갈 육체를 위해 살아가요. 딱 여러분들 그냥 몸짱이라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운동하고, 죄송합니다. 뭐 제가 여러분들 이거 그냥 여러분들 폄하하려고 하는 말 아닌데, 또 여자분들은 또 그죠? 예뻐지려고 코도 세우고 여러분들 눈도 하고 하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결국은 다 사라질 흙으로 돌아갈 육체라는 껍데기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 썩어져갈 육체를 위해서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 걱정 심하지 않고 거기에 마음 빼앗기지 말고 영원한 천국 그 나라는 반드시 있습니다. 누구나 우리 죽음을 여러분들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시편 기자가 이야기하기를 당신네들 남은 날짜를 계수할 수 있는, 헤아릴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여러분들 이야기했는데, 아무리 기도 많이 해도 우리가 며칠이 남았는지 우리는 알 수 없어요.
그 지혜를, 그 지혜를 어떻게 한다 그러면 이렇게 살아가면은 후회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살다가 내일 죽어도 한 점 후회함이 없는 삶. 근데 그렇게 살아가면 됩니다. 오늘 내 믿음을 점검하고 내가 주님 안에 있나 없나? 여러분들 이것을 살펴보면 되는데, 오늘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것, 이 땅에서는 비록 힘들고 이렇게 살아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깡통을 차고 피를 먹더라도 하나님이 위하신 그 나라, 영원한 세상 천국만큼은 반드시 반드시 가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그래서 이 말씀을 듣는 자들, 교회 와서 여러분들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이 있을 거예요. 하나님 돈 주십시오. 건강 주십시오. 여러분들 우리 사업 잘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자식들 출세하게 해달라고, 이런 기도들도 하나님이 들으시겠다고 약속했지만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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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것, 이거는 진짜로 중요한 일이며, 우리 여러분들 다음 달 오월달은 가정의 달입니다. 오월달은 가정의 달인데 자녀들에게 재산을 물려주고 자녀들을 교육시키고 자녀들에게 좋은 것 먹이는 것, 이게 여러분들 진짜로 사랑이 아니고, 우리 남은 부모님들 혹시 있다면 부모님들에게 용돈 주고 선물 주는 게 이게 사랑이 아니고, 진짜 우리 사랑하는 가족 지옥까지 아니하고 천국으로 인도하는 것, 이것만큼 인생인들 최고의 여러분들 선물은 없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먼저 구원받은 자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우리가, 우리가 구원받은 자들이기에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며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아직도 아직도 지옥을 향해 달려가는 여러분들 우리 이웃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들 전도해야 되고 그들의 영혼을 위해서 예통하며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 불교에서는 그럽니다. 누가 부모님들이 돌아가시고 나면은 천도제를 지난대요. 뭐 여러분들 불공을 드리고 이러면은 지옥 같은 사람이 다시 여러분들 이저 뭐 여러분들 극락세계로 간다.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그 불교에는 굉장히 잘못된 교리가 많습니다. 우리 인생이 돌고 돌고 또 돈대요. 이 생에서 여러분들이 못다한 사랑이 있으면 다음 생에 또 태어나면은 그때 이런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우리 인생은 직선적인데 태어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죽으면은 다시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이제는 심판대 앞에 서야 된다는 거예요. 그 심판대 앞에 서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데, 교회 와서 딴 것 바라보지 마세요. 믿음의 주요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천국까지 인도하실 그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는 자들은 이 교회의 삶이, 신앙생활이 즐겁고 행복할 거예요. 오늘 우리 가만히 보니까 진짜로 살아온 날보다 남은 날들이, 우리 저 뒤에 이연의 집사만 조금 남은 날들이 더 길지 모르겠어요. 그죠? 아니 젊으니까. 근데 우리 나머지 사람들은 나머지 사람들은 살아온 날들보다 남은 날들이 대부분 저부터라도, 근데 살아온 날들보다 남은 날들이 짧을 거예요. 근데 그날도 어떻게 지나갑니까? 날아가듯이 날아가듯이 여러분들 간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죽어도 내일 여러분들이 정말 한 점 후회함 없이 천국 갈 수 있도록 우리 정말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를 위하여 너희 간구하고 기도하고 계시는 그 예수님 바라보시고 너희 주님 따라가시는 믿음의 귀한 권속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여러분들 보험을, 자동차 보험을, 자동차 보험을 드는데 사고가 나고 나서 보험 들면은 보상받지 못합니다. 보상받지 못해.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죽기 전에 준비해놔야지 죽고 나서 아이고 나 예수 믿을래, 기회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늘 하나님 신청하신 법인데 다시는 기회가 없기 때문에 날마다 우리 교회는 다니지만 교회는 다니지만 내가 가야 될 곳이 천국이라는 것. 근데 이 믿음이 없으면은 그날 그 시에 진짜 우리 후회할 수밖에 없다는 믿으시고 우리를 천국까지 인도하실 그 예수 그리스도 붙드시고 네, 넉넉히 천국 들어가셔서 영생복락, 그곳에는 우리가 찬송한 것처럼 아픔이 없고 슬픔이 없고 염려 걱정 근심이 없고 악한 마귀도 없고 오로지 하나님의 영광의 빛만이 빛나는 아름다운 곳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도는 그날을 사모하고 그날을 기다리며 살아가기 때문에 이 땅의 삶이 힘들고 어렵더라도 네, 그날의 소망을 바라보며 넉넉히 이겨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어떠한 마음 가지고 이 자리에 앉아 계십니까? 이 땅의 삶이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고 때로는 분노, 화가 날 때도 있지만 근데 우리 천국의 소망으로 이겨내시고 잠시 잠깐 후면 우리를 부르실 여러분들 그날을 소망하며 기다리며 너희 믿음으로 달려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눈에 보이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것은 잠깐이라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세상, 그 영원한 세상은, 여러분들이 보이지 않는 세상은 영원하다고 이야기하는데 오늘 이 땅의 삶 때문에 좌절하거나 낙담하지 마시고 우리 기쁨 가지고 믿음의 소망 가지고 천국을 향해 달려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예수 믿고 천국 가시기 원하시는 분 우리 두 손 높이 들고 아멘.
아멘.
그래 그래 감사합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들에게 믿음 주셔서 예수 믿고 천국 가기를 소망하고 갈망하며 이 시간 하나님 믿음으로 하나하여 두 손 높이 들고 아멘 했습니다. 저들 주님 붙들어 주셔서 천국의 소망이 넘쳐나게 하시고 이 땅의 삶이 힘들고 어렵더라도 그날의 소망 가지고 넉넉히 이겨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잠시 잠깐 후면 다시 만날 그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그분 바라보며 기쁨이 충만하며 범사에 감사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천국을 예비해 주신 감사드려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